자, 출발하세요. 뭐 11월 초인데 겨울이야. 자, 안녕하십니까, 알라뷰K입니다. 자, 오늘 완전 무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이 11월 12일. 아, 근데 초겨울 날씨더라고요. 뭐 영하 기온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롱장갑에 히트텍에 아주 중무장을 하고 나와봤습니다. 뭐 일시적으로 잠깐 겨울 날씨라고 하던데, 근데 이제 앞으로 뭐 계속 추워질 날씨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겨울 라이딩에 적응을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겨울에 season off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던데, 저희는 season off는 따로 없고요. 날씨가 좀 도와줄 때는 계속 겨울에도 라이딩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처남, R1 타는 처남은 지금 주유소에서 저희를 먼저 기다리고 있고, 저번 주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26년 만에 만난 후배도 같이 오늘 라이딩을 하러 주유소에서 만나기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유, 벌써 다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자, 주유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우리 팀에 또 흰색 데칼에 BM이 들어오니까 또 느낌이 또 틀려지는구만. 와, 눈이 시렵다, 바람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처남과 우리 26년 만에 만난 재성이와 와이프랑 4명이 예산으로 어죽을 먹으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얘는 너는 그렇게 들어오냐? 씨, 나 어떻게 하라고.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와, 나 진짜. 어우, 더블, 더블, 더블 R? 어우, 우리 재성이네. 어허. 야, 블랙 아론의 블랙 잠바 간지나는구만. 우후!
우후! 우후! 와, 춥긴 춥다. 겨울이다, 겨울. 아하, 열선 있지? 아, 찬바람! 와, 미쳤네. 이거 진짜 한겨울인데. 지금 기온 아마 3도? 4도? 그 정도밖에 안 될 거야. 야, 영혼까지 차갑다. 영혼까지 차가워. 와, 진짜 춥다. 와, 씨. 와, 씨.
추워.
야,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 더워, 아우 더워 하면서 탔는데.
아, 손 시려. 정말 건담 같아.
재성이 안 춥냐?
네, 따뜻해.
따뜻하다고?
네.
야, 열선 끄고 타.
알았어.
<laughs> 열선이 좋긴 좋나 보네.
좋은데? 근데 달리면은 식어요.
아, 그래? 야, 우리는 달리면 얼어. <laughs> 가자! 아우, 시원해! 아이고, 사사. <laughs>
누구야, 자기야?
왜?
너무 크게 먹었는데?
<clears throat> 뭐라고?
<laughs> 너무 크게 먹었다.
아, 콧물이 나오면 먹어야지. 아, 여러분 지금 너무 추워서 콧물을 그냥 계속 드링킹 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본격적인 겨울을 맞이하기 전에 미리 겨울을 대비하는 혹하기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손가락!
아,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우리야?
아, 추운 날 어떻게 라이딩 가시나봐요. 아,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오토바이들 타시고 말이야.
자꾸 도망가네.
오, 대단하신 분들이야. 재성이 더워서 손바닥에 땀 흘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열선의 위대함인가요?
아빠 따뜻해, 아빠 따뜻해.
뭐요? <laughs> 뭐요? 뭐? <laughs>
아무 잘했어, 아무 잘했어.
자, 그래. 다들 미쳐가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충남 예산에 있는 예당지, 예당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담수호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큰 예당저수지 어죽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저기 보이는 게 예당지 출렁다리. 야, 여기서 보면 진짜 저 예당지 바다 같아, 바다. 아, 여기서 이 모습은 다 바다야, 진짜. 남해 바다. 아, 멋있는 분들. 어우, 야하. 자, 저희가 자주 찾는 예당지 어죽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지금 먹으면 아주 뜨끈하게 맛있겠다. 여러분, 어죽 먹고 오겠습니다.
아, 사람 없어, 다행이다. 얘가 자꾸 뒤에서 물 쏴.
<laughs> 지금 불러?
어!
<laughs>
<laughs> 씨, 어? 어, 씨. 이씨, 왜 다치네? <laughs> 이씨, 어, 씨. 술 취했는데? 이씨.
안녕하십니까. 자, 이렇게 어죽을 맛있게 먹고 따뜻한 커피를 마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관광열차. 어우, 그래도 사람들이 꽉 타있네. <laughs>
아우, 손가락아, 아우, 손가락아. 아, 추워질 거야.
따뜻해. 야, 엉덩이도 열선 나오냐?
엉뜨
어, 엉뜨.
없죠.
<laughs>
엉뜨 있으면 좋겠다. 이거.
아, 안 추워. 아이고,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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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시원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겨울에 바이크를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옆에 차들이, 아, 쟤네는 추운데 저거 타고 싶을까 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응, 하겠지, 당연히.
자, 그 차에서 한겨울에 바이크를 타는 모습을 애처롭게 이렇게 바라보시는 우리 운전자 여러분, 겨울에 바이크를 타면요 추울 것 같죠? 겁나 춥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겁나 춥습니다. 아우, 오줌 마려 진짜.
아까 미친 오줌 좀 왜 오줌을 안 뱉고 와, 맨날.
아까 안 마려웠으니까.
아, 그래도 안 나와도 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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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야지.
<laughs> 야, 이씨. 미치겠다. 뭐라, 뭘. 아. 야, 내가 무슨 쭈쭈쭈바야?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날씨는 추웠지만 즐겁게 이야기를 하면서 타다 보니까 어느새 신정호 앞까지 왔습니다. 해가 벌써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네요. 그래도 커피는 마셔야겠죠?
자, 여러분, 아산 신정호에 있는 커피숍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따끈한 커피 좀 마시고 갈게요. 내가 지금 오줌이 마려워서, 와, 씨.
아우, 귀여워. 그래도 짧은 다리로 그냥 아주 그냥.
시끄럽다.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추운 몸을 달래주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짧아지는 게 겨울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신정호 커피숍에서 따뜻한 커피를 먹고요. 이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5시 30분. 와, 야, 5시 30분밖에 안 됐는데 참 이렇게 또 금방 어두워지네. 오케이. <laughs> 강아지가 나한테 덤볐어. <laughs> 아, 나
덤볐다고? 왜? 왜 덤볐지?
시끄러워서 그랬나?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바쁘게 살다 보면 도시의 야경이 이쁜지를 모르거든요. 그 이쁜 야경 속으로 들어갑니다.
야, 야경이 예쁘다. 저쪽도 탕정 쪽. 야.
재성아, 오늘도 반가웠다, 재성아. 오카이. 가, 또 타자. 조심히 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시 집까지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가을 시즌에 겨울 같은 날씨를 경험하면서 혹한기 투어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겨울이 오기 전에 가을, 마지막 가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자, 요 기간 동안 재밌게 안전하게 항상 라이딩 즐겁게 하시고요. 겨울이 오더라도 알라뷰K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알라뷰K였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